뭘 할까요?
What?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이거 뭐하지? 아니요, 없어요. 애초에 이렙 끼물이라 뭐 초토화 저거. 저도 별로지. 저거 쓰려다가 게임 망해. 쓰지 마십시오. 그냥 투력 올리는 용이야. 투력. 정예화도 어렵고.
업그레이드 완료.
아, 다 맞고 가네.
않음.
투하. 으아! 으아! 뭐하지? 에반데. 진짜 에반데. 업이나 해야겠다.
업그레이드 완료.
어우, 어떻게 이렙 기물이 하나도 안 나와. 초토화는 이렙 기물 아닙니다. 저건 없는 겁니다. 넣어봤자 마린한테 질걸? 에이, 별로다. 추워. 아, 진짜 개억울하네. 아, 업을 칠까? 완전 뒤지는 각인데 이거.
군단이 살아난다.
일단은 많이 나왔어. 할만해. 야, 이게 어디야? 어? 여기서 개세게 쳐맞을 수도 있었음. 배치 3개 나와가지고 다행이다. Psionic Storm! 하, 지렸다 지렸다. 미친 스톰. 진짜 다행이다. 쉽지 않았다.
사신의 삶은 긴장의 연속이지.
또 얘는 왜 벌써 사래?
업그레이드 완료.
부화장 집을까? 일단 배치니까 집어. 이게 사신이지. 응? 배치기물로 하는 일발역전. 이게 사신의 의미가 아닐까요?
사신의 삶은 긴장의 연속이지.
진짜 저그야?
이번엔 확실하겠지.
그래도 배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laughs> 나와가지고 그 초반 망했던 3렙 구간에서
군단이 살아난다.
3렙 구간이 아니지 3라운드에서 회생을 했네요. 아, 헤라클레스 따위는 못하는 이런 되살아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후반에는 강해. 후반에는. 와, 잠깐만. 근데 이 새끼 망함. 레벨업 못함 이제. 너 레벨업 없잖아. 어떡하냐 화방병. 다시 돌리겠죠? 아무래도.
사신의 삶은 긴장의
군단이 살아난다.
아, 추도 이거지.
연속이지.
이것이.
군단이 자라난다. 군단이 자라난다.
추도 어차피 약육강식 있으니까 영 안 나오면은 버려도 되고. 일단 황금각 보는 건 중요하거든요.
군단이 자라난다.
괴멸 올인. 아, 진짜 괴멸 올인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친. 네, 부화장 내놔요. 이거는 추도 그거고. 저그가 맞네 생각보다. 이거 저그라고 해야 됨? 괴멸 미친 것 같은데? 담즙마저 세 보임. 이거 이 팩이랑 이제 뭐지? 전토중래랑 합치면은 장난 아니던데.
사신의 삶은 긴장의 연속이지.
업그레이드 완료.
관제 팔고 팔고 두 바퀴 하고 할까? 이러면은 이제 먹을 거고요. 빨리 추루압 하고 먹자. 이러면 요거 두 개 키워야 되네. 큰일 났다. 야, 이거 어떡하냐 이거. 진짜 레벨업 안 하는데? 이거 맞아? 그럼 약을 키워야지.
군단이 자라난다.
부화장이 이거 겁나 클 거거든. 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체력 봐라. 아, 업을 안 받네요. 다행히 황금은 아닌 것 같고. 이거 화력이 말이 안 되는데 저기는. What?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됨. 여기도 많다.
사신의 삶은 긴장의 연속이지.
오.
오, 뭐야 이거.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아, 이거 좀 애매하네. 애매해. 아, 어떻게 하지? 가지? 버리고. 이렇게 해야겠다.
군단이 살아난다.
일단은 여기다가 산란을 하고
군단이 살아난다.
히드라 늘어나니까. <laughs> 이게 뭐야? 이는 안 되거든요. 아닌가? 안 될 거야 아마. 너는 이제 순방딱도 아니다. 와, 여기 뭐야? 안 사? 부화장 황금이야? 뭐지?
군단이 살아난다.
사신의 삶은 긴장의 연속이지.
업그레이드 완료.
해병 있어. 잠들아. 아, 잠그긴 좀 그렇고. 캐리건 집자. 생각해보니까 캐리건 있네. 아, 이거 변형체가 늘어났나? 히드라 그냥 들어갔네요. 빨리 부화장이 황금이 만들어져야 되는데. 아니 저거 뭐야, 그거 있어가지고 앞에 감염구덩이 있어서 변형체로 변형시키는 그 마지막 기믹이 있어가지고 그거는 맨 밑으로 안 가다 보네 이름이.
군단이 살아난다.
테란 나가내고. 아, 4만? 아, 나 너무 약하네.
와, 이거 이겨? <laughs> 어지럽네. 에. 야, 무섭다 저거. 너무 무섭다, 무서워.
사신의 삶은 긴장의 연속이지.
군단이 살아난다.
어? 아, 이러면은 이거 어떡하지? 수비 에바다. 아직은 여유 있어.
군단이 살아난다.
근데 클려면 알렉자가라가 있어야 돼요, 이거. 아, 위험한데. 여기서 지면은 이따가 뮤탈 한 대 맞고 그냥 훅 갈 수 있거든? 아, 안 돼, 안 돼. 뮤탈이 맞는다고. 뭐야, 이. 아, 저 뭐지, 저거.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황금이다. 아, 이거 어쩔 수 없다. 가시 가라. 대구축 보식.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군단이 살아난다.
어? 황금. 미리 넣어야겠네.
군단이 살아난다.
아, 저 부화장 옆에 놓을걸. 좀 실수했다. 아, 재구축이 쓸 수 있나. 여기서 지면 다음에 죽는데. 좆됐다. 제발. 할 수 있어. 그렇지. 그렇지. 죽지만 않으면 되는데 여기 보일 많아. 야, 뭐야, 아, 저거 왜 추진기도 있어.
군단이 살아난다.
사신의 삶은 긴장의 연속.
아씨.
아, 지루하다. 영사는 끝났다.
군단이 살아난다.
우린 하나로 뭉쳤다.
애매하네.
차돌처럼 단단합니다.
군단이 살아난다.
아이씨, 또 안 나오네.
어둠을 내쫓으리라.
뭐 약육강식 히드라 나오는 건 어쩔 수 없고.
군단이 살아난다.
와, 여기 뭐 그냥 개사기를 치놓으셨네. 아니, 내가 황금원만 3개 본 것 같은데 여기서. 이거 타락계 키우는 것 같고, 재구축의 단장에 추진기까지. 자가라가 없이 이게 나오네 요렇게. 와, 나 딱 내 체력이야. 미친.
사신의 삶은 긴장의 연속이지.
미친 거 아니야?
잊지 마라. 아라콘 메르시아자.
군단이 자라난다. 군단이 자라난다.
생각이 확고하고.
전투 준비 완료. 예전 기억이 거의 나지 않아.
넌 우리의 운명을 결정하지 못해.
요거 스투코프 황금은 의미가 없다.
군단이 자라난다.
해줘 누나! 믿습니다!
입이 안 떨어지나?
가자! 어우, 딜량 봐 저거. 어마어마하네. 오케이, 할만해 할만해. 나르는 저그라 할만해. 오케이. 추진기 좋다니까. 캬, 누나.
사신의 삶은 긴장의 연속이지.
역시 누나야.
말씀하시죠, 대장님.
군단이 자라난다. 군단이 자라난다. 군단이 자라난다.
이 주제를 잊지 마라.
알라시가 의미가 없지 나.
군단이 자라난다.
아, 업글 봐라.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가자.
군단이 자라난다.
알다 황금. 업은 독은 없어요. 담집이랑.
누가 너더러 입을 열랬지?
꿀을 먹이긴 했는데 태연이나 흡혈이었으면 더 맛있었을 것 같은데. 괜찮아 누나야. 이겼다. 이제 안 죽거든요. 뮤탈보다 좋은 저그는 사신 저그. 아, 딸피 생존 완료. Good. 대진운 진짜 지렸다.
사신의 삶은 긴장의 연속.
도중에 맞고 죽을 뻔했는데 이걸 다 피하네. 오케이, 이게 바로 배치, 우월한 배치를 사용한 칼날 여왕 저그. 그지?